오늘 우리의 예배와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뵙습니다. 말씀을 전할 때 말씀 안에서 우리의 기도 제목을 깨닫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새벽은 긍휼을 위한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5장의 애가는 기도입니다. 하지만 주로 자신의 동포가 받는 고통의 모습이 대부분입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남유다의 남은 사람들에 대한 애가이기 때문입니다. 남은 사람들은 조상들이 준 유산을 빼앗기고 가난과 강제노역에 신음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힘없는 노인과 아이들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남은 자들과 함께 그 암담한 상황을 마주합니다. 이윽고 하나님께 남유다 백성의 수치와 치욕을 살펴봐달라고 간구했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그 백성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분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멸망당한 남유다는 그들의 기업 즉 건물과 밭과 농작물과 우물물 등을 바벨론 군대에게 빼앗겼습니다. 왜냐하면 그 조상들이 잘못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잘못했습니까? 아래로는 이집트를, 위로는 바벨론에게 굽신거리면서 배를 채우려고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악수한다는 표현은 우리가 손을 구걸하듯이 내밀었다라는 뜻이 있는데, 이는 다른 말로 나라와 나라 사이에 종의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 나라와 나라 사이에서 배를 채우기 위해 구걸하듯이 굽신거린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이제 남유다는 의지할 부모가 없는 고아와 같은 신세가 되었습니다. 또한 남유다 백성은 극심한 굶주림으로 고통을 받아야 했으며 부녀들은 바벨론의 군대들에 의해 수치를 당했습니다. 왕족들, 군사, 행정, 정치 등 다양한 분야에서 최고위층에 속한 사람들은 사형을 당해 매달렸습니다. 아무리 최고령의 어르신이라 할지라도 함부로 취급되었습니다. 본래 바벨론이 비록 강포하기는 했지만 자신들에게 항복한 자들에게는 관용을 베풀고 그들의 이전 지위에 합당한 대우를 했습니다만, 그러나 이처럼 그들이 레위기에서 하나님께서 보장하신 바 장로들에게 주어져야 할 존경과 대우를 받지 못한 것은 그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빼앗긴 마당에 어떤 자유가 있겠습니까? 이제는 남의 땅이 되어버린 조국은 나무를 얻을 때도 물을 얻을 때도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가난하고 천하고 약한 사람들만 남았는데 힘들게 거둬들인 모든 것이 바벨론에게 바치는 세금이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아이들조차 노동을 해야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남유다 원로들의 재판관이 없어졌고 청년의 즐거운 노래도 사라졌습니다. 모두가 자유가 없는 노동에 지쳐버렸습니다. 남유다의 모든 사람이 굴욕과 수치를 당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남유다는 모든 것이 엉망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그 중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예레미야는 이미 하나님의 징계의 기간이 70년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그 사실을 선포하기도 하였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선민을 회복시키려면 예루살렘 함락을 기점으로 약 50년은 더 있어야 했습니다. 따라서 이 말은 그 징계 기간이 너무나 길기 때문에 징계 기간을 줄여달라는 의도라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의도에서 다윗도 극심한 환난 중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기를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징계에 처하여 고난을 당할 때 이와 같이 하나님께 하소연하는 듯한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때를 알며 또 그때가 이르기까지 인내와 믿음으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21절이 조금 난해합니다. 21절을 보면 예레미야는 우리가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니 받아주세요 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선지자의 이 기도에는 자신들 스스로는 하나님께 돌이킬 수 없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자신을 돌이키도록 해주셔야만 자신들은 비로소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거세게 치셔도 유다 민족은 목이 뻣뻣한 교만한 백성이라 하나님을 잊어버릴까봐 염려하면서 나온 말이었습니다.
그들이 받는 하나님의 진노와 고난이 너무 커서 회개해야 할 마음을 잊어버리는 것이 염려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일조차 그들 자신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며 오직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죄인인 우리는 죄로 치우칠 뿐 하나님께로 돌아갈 길도 알지 못하고 돌이킬 수 있는 힘도 없습니다. 실로 하나님께 돌이키는 데 있어서까지 우리는 절대 무능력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새벽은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첫째, 스스로 잘못하지 않았는데도 죄악을 담당해야 하는 상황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잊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둘째, 모든 잘못과 죄를 깨닫고 돌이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찬송하며 살 수 있기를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